그 뭔데? 그것도 액션 카메라가.
액션캠. 근데 요새 핸드폰이 더 좋아갖고
자, 우리 짠할까요?
짠.
시켰다가 핸드폰으로 하려고 저 카메라. 딱이구만.
조금 튀나?
신이 준다. 어떤 그리들이 꿀꿀이.
엄마, 고담이 왜 이렇게 안 먹어?
응? 죽은 거 아니야?
절로 가봐. 이모도 보여줘.
누가 잡았어?
김수현이요. 여기 우리 여기에다 엄마, 이거 봐봐.
응?
큰 바구니도 가.
우와.
내가 처음엔 엄청 작은 멸치도 잡았어.
멸치도 있어? 예쁘다.
이거 다리가 다 잡은 거.
어, 대단하다.
이거 두 개도야, 두 개도.
예, 뒤에 옷 탄다. 옷 지금 다 푼다. 어?
얘 이렇게 하니까 잘 빠진다. 옆으로. 오빠 다 만들어야 돼. 아이, 안 돼.
이 모자 들고 온나?
그때
밥 떨어졌어요.
조심해서 먹어. 그 먹지 마.
먹지 마.
달디 달고 달디 달고 달디 달 밤양갱 밤양갱. 내가 먹고 싶었던 건 달디단 밤양갱 밤양갱이야. 나는 여인어공주.
모래에서 산다네. <laughs>
무슨 커피를 드릴까요?
저는 시원한 커피요. 아이스로.
네. 네. 시원한 커피 다 드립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깔아서 그래요. 네. 어떤 커피 드릴게요?
맛있다?